상반기 행사 득템 찬스! 직구득템! 할인으로 직구상품을 가성비 있게 정복하자. 새로운 차원의 게임 세계로 초대합니다. 혹시 게임 속 세상이 조금 흐릿하게 느껴진 적이 있나요? 삼성전자 G6 오디세이 27인치 OLED 게이밍 모니터 S27D G610으로 그 고민을 해결해보세요. 이 제품은 OLED 패널을 통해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제공하여 마치 현실과 같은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고객들은 이 모니터의 뛰어난 색 재현력 덕분에 게임 속 캐릭터와 배경이 더욱 실제처럼 느껴진다고 전해주셨습니다. 게임의 모든 순간이 이전과는 다른 재미를 제공합니다. 이 특별한 경험, 여러분도 놓치지 마세요. 삼성 G6 오디세이는 최고의 게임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선택은 이제 여러분의 몫입니다. 새로운 차원의 몰입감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깨끗한 물, 이제 더 이상 번거롭게 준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께 미지아 정수기 N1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편리한 사용과 함께 언제나 신선하고 깨끗한 물을 제공합니다. 복잡한 설치 과정 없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일상 속 필수품으로 자리 잡은 미지아 N1 정수기는 실용성과 효율성을 한껏 높여줍니다. 사용자의 후기를 들어보면 이 정수기가 주는 간편함과 청결함이 일상에 큰 변화를 가져다 준다고 해요. 이제 미지아 N1 정수기로 새로운 일상을 경험해보세요. 청소의 혁신을 무선으로 경험해보세요. 샤오미 미지아 로봇 청소기 M40과 함께라면 청소가 더 이상 번거롭지 않습니다. 매번 선에 걸려 넘어지거나 무거운 기기를 옮기느라 힘드셨나요? 그런 걱정은 이제 잊으세요. M40은 선 없이 자유롭게 움직이며 스테이션이 포함되어 있어 더욱 스마트한 청소가 가능합니다. 고객분들께서도 청소 시간이 크게 줄고 무선으로 인한 자유로운 이동 덕분에 만족도가 매우 높다고 하십니다. 삶의 질을 한층 업그레이드하는 똑똑한 선택! 샤오미 미지아 로봇 청소기 M40과 함께하세요.